안녕하세요, 하프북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노트북은 내구성, 성능, 가성비 모두 겸비한 레노버 씽크패드 라이젠 파이브 비즈니스 노트북입니다. 출고 당시 램 팔 기가바이트로 출고하였는데 램 십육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하여 출고가 팔십오만 원대 제품을 하프북에서 삼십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외관부터 키보드까지 블랙 색상이며 레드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키보드 우측에는 넘버 패드가 있어서 숫자 키 배열에 익숙하신 분들께 편리하며 십오 점 육 인치의 풀에이치디로 넓은 대화면입니다. 또한 아이피에스 패널이 탑재되어 넓은 시야각과 우수한 색 재현력을 보여주고 라이젠 파이브 내장 그래픽으로 간단한 그래픽 작업, 투디 캐드 작업, 게임이 가능합니다. 다양한 분야의 직장인분들, 학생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며 C타입으로 피디 충전도 가능합니다. 윈도우 십일, 라이젠 파이브, 램 십육 기가바이트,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입니다. 터보 부스트는 최대 삼 점 칠 기가헤르츠까지 지원되며 옵션 선택으로 용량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배터리는 팔십 퍼센트 이상 검수 후 출고됩니다. 저희 하프북은 새로운 피씨가 입고될 때마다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